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오월동주, 원수 사이인 오나라 사람과 월나라 사람이 한 배에 탈 정도로 세상이 변한다는 뜻의 사자성어 오월동주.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 아날로그 세상에서의 세상의 변화. 그러나 우리는 사 차 산업이라고 하는 디지털 혁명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의 디지털 혁명의 시대에서는 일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급변의 세상에 우리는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요? 급변의 세상에 주저는 아니 되어도 최소한 흐름성에 따라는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요? 이천십구 년에 새로운 좀 더 오월동주의 이 세상의 변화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래도 시대의 흐름성에는 따라가야 됩니다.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